여러분은 과거를 통틀어서 세계 최고의 기사라고 하면 어떤 선수를 기억하시나요? 대부분이 이창호 구단을 말씀하실 것 같은데요. 바둑은 몰라도 이창호 구단은 안다라는 말이 있었을 정도니까요. 여전히 현역으로 활동하고 있는 이창호 구단이 지난해 인공지능 공부를 시작한다는 소식이 들려왔는데요. 인공지능이 등장하면서 바둑계에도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 이창호 구단이 인공지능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창호 구단과 함께 이 구단의 국내외 타이틀이 걸린 대국들을 인공지능을 통해 연구한 성기창 교수 모시고 애프터 삼육일 함께합니다. 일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먼저 이제 시작 전에 두 분 자기소개부터 해주실까요?
음.
아, 안녕하세요. 네, 프로기사 이창호 구단입니다.
네.
네, 저는 에, 성기창이라고 합니다.
네.
예.
그 교수님, 얼마 전에 따끈따끈한 소식이 들려왔는데 두 분이 함께 AI 분석 이창호 타이틀 명국집을 출간하셨잖아요.
음, 음, 네, 네.
우선 교수님께서 어떤 책인지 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은 따끈따끈한 책인데 기증을 좀, 이 책인데, 예, 우리 이창호 사부님 사인이 들어가 있는, 예, 바로 이 책입니다.
네. 네네네. 네네. 어, 감사드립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사실 이제 그 우리 이국수님 이름의 타이틀 명곡집이 이천사 년도에 일, 이 권이 나온 적이 있어요.
네. 네.
그런데 이제 그 이후로 거의 십팔 년 동안 <laughs> 기다렸다가 어, AI 분석이라는 이름이 이제, 어, 붙어가지고, 어, 참 이제 두 권이 더 추가로 나오게 된 거죠.
네. 네.
사실 이제 처음 그 프로기사인 최규병 사범님이, 어, 제안을 해서 다산 출판사에서 나오게 된 거예요.
네. 네.
이천사 년도에.
네.
이제 그 계기가 사실 일본의 그 유명한 프로들이 많지 않습니까?
네.
근데 유명한 프로들은 다 선곡집이 있어요. 다 나왔어요.
네.
그런데 국내에 특히 이국수님 같은 분의 타이틀 명곡집이 한 권도 없다는 거는 이건 뭔가 자존심의 문제다 라고 해서, 어, 다산 출판사 사장님에게 적극적으로 권유를 해서 그때 책이 나오게 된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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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그 과정이 순탄치만 않았어요. 왜냐면, 음, 그 최규병 사부님이 그동안 이국수님이 이제 그, 어, 둔 바둑들, 그 신문기전 있잖아요.
네.
신문기전, 그리고 월간바둑, 바둑영감, 그 타이틀과 관련된 모든 자료를 다 수집하신 거예요. 그걸 가지고 본인이 다 분석하신 거예요. 최규병 사부님이 다른 프로들 또 물어보고 또 연구생들 또 같이 또 하고 직접 다 하면서 하신 거거든요.
네. 네.
책이 나왔을 때 그거에 대한 뭔가 출판사로부터 단 한 푼도 뭔가 그거에 대한 대가를 받지 않으셨어요.
네.
그러니까 굉장한 사명감으로 하신 거예요.
네.
예. 저는 이제 그때 정리만 제가 주신 부분들 정리해가지고 제가 책을 냈을 뿐이고, 어, 그런데 일 권, 이 권을 내시고 너무 힘드셔가지고 <laughs> 이후에, 어, 이후에 책은 제가 좀 다른 프라, 다른 프로 기사들 좀 도움을 받아서 좀 책을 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그 이후에 이제 노력을 좀 했는데 실력으로 안 되더라고요.
네.
정말 안 돼요. 너무 어려워.
네네.
<laughs> 너무 어렵고, 그리고 이제 몇몇 프로들 이렇게, 어, 뭐 해설을 받는 과정도 쉽지 않았어요.
네.
왜냐면 너무 수준이 있으니까.
네.
그랬다가 좀 지지부진하다가, 어, 뭔가 이 책을 낼 수 있는 결정적 계기가 마련됐죠.
네.
그게 바로 에이아이죠.
그렇죠.
AI. <laughs> 제가 AI 프로그램을 이제 뭐 어떤 경위로 이제 입수하게 돼가지고 그 프로그램 가지고 그 기보들을 쫙 대입해서 분-, 이제 수순을 입-, 입력하다 보니까 다 분석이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그 책이 나오기까지 이제 뭐 이천사 년 이후에 십팔 년이 걸렸지만 실질적으로 집중적으로 한 거는 이제 이 년 정도, 어, 걸려서 이제 책이 나오게 된 겁니다.
네. 네.
그런, 어, 뭔가 계기가 있었고요.
이게 이종으로 나왔잖아요.
네.
그래서 국내 대회랑 세계 대회 이렇게 두 편인데 이창호 구단도 그간 출전했던 좀 국내 대회, 세계 대회 결승전을 쭉 보셨을 거잖아요.
네.
아, 네.
네, 좀 감회가 남다르셨을 것 같은데 좀 아니 이렇게 내가 결승에 많이 올랐나 이런 생각이 좀 들지 않으셨나요? 뿌듯함도 있었을 것 같고요.
예, 뭐, <laughs> 뭐, 음, 많이 모르는 것도 있고, 이제 뭐 부족한 것도 많이 느끼고, 좀 특히 에이아이가 <laughs> 나왔기 때문에 더 좀 조심스러운 그런 부분이 많이 좀 느끼, 느껴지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 타임머신을 통해서 과거에 좀 다녀오신 거나 다름없는데 이창호 구단이 꼽는 기억에 남는 결승전 어떤 대국이 있을까요? 첫 세계대회 뭐 우승하셨던 동양증권배 결승이 아닐까 혼자 저 혼자 그 추측을 하긴 했었는데.
뭐 결승전에요, 뭐, 네, 네, 뭐 워낙, 워낙 중요한 결승전은 다 사실 기억에 많이 <laughs> 남는 것 같고요.
네.
뭐 지금 말씀하신 대로 뭐 아무래도 최초의 도-, 동양증권배 세계대회 우승 가장 기억이 남고, 뭐 웅씨배도 그렇고, 뭐, 예, 뭐 그 다 기억이 나지만 뭐 특히 그래도 그, 예, 두 가지가 가장 좀 인상이 좀 깊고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네. 아, 네. 그렇다면 이번에는 인공지능으로 어떤 대국을 연구하실 때 가장 좀 흥미로웠다 이런 게 있을까요?
사실 이렇게 아직 보면 <laughs> 너무 어려워가지고요.
네.
좀 이해가 못하는 사실 부분도 많이 있고요.
네.
음, 그때 조금 이제 후반전에서 좀 이렇게 볼 때 좀 더 이렇게 좀 약간은 그래도
계산이 선다는 얘기죠.
계산, 계산이 조금 그래도 이제 좀 판단을 조금 할까 말까 이렇게 느낌은 좀 오는데, 초중반에는 이제 너무 광범위해가지고요.
네. 네. 네.
봐도 예, 좀 너무 아직 어려운 부분이 많고, 잘 모르니까 사실 AI 위주로 이제 일단은 판단을 하게 되고요.
네.
그래도 이제 제가 생각할 때 좀 너무 좀 그래도 이거는 좀 약간 좀 그런 것 같다면은 에이아이가 이렇게 했지만 좀 있어도 괜찮을 것 같다는 식으로 이제 얘기하는 부분도 조금은 있고요.
네, 네.
근데 아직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laughs> 네.
음. 그 교수님, 어떤 인공지능으로 분석을 하는지에 따라서 결과값이 좀 많이 달라질 것 같은데 두 분이 같은 프로그램으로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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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AI 시리즈를 몇 권 낸 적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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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AI, 뭐 정석, 포석, 뭐 행마, 뭐 몇 권 낸 적이 있는데 보니까 기존에 이제 바둑 이론이나 수들이 다 바뀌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그래서 사실 에이아이로 제가 이제 다 나름 이제 기존의 정석을 다 수 대입해보고 새롭게 뭐 유행하는 정석들 다 이렇게 해서 정리해서 낸 책들이었거든요.
네. 네.
이제 작업 과정은 제가 이제 에이아이로 먼저 돌려보고 정리를 해서 어, 교정지를 이제 이국수님한테 드려요.
음. 네, 네.
근데 그걸 가지고 그 이제 이국수님이 이제 쫙 보시는 거지, 수들을. 아, 실제 뭔가 정확히 맞나 틀리나 해서 기존의 AI 시리즈 일반 이제 단행본 강좌물 같은 경우에 보내드리면 한 일주일, 예?
네, 네. 네.
늦어서 한 십 일 왔거든요, 교정지가.
네.
그러면 그 이후에 이제 진행이 어렵지 않게 됐는데 요 시리즈는 이제 드렸는데 한 달에도 안 오는 거예요.
네.
<laughs> 거의 뭐 한 달, 뭐 사십오 일, 뭐 두 달 가까이 돼서 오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야, 혼자 굉장히 열심히 뭔가 검토를 하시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연구를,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저는 이제 얼핏 언론을 통해서 이렇게 그렇게 들었거든요. 우리 교수님이 이제 에이아이는 잘 보지 않는다, 그런 얘기를 들어가지고 일일이 다 수를 놔보시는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네. 음. 네.
이제 출판이 되고 지난주에 이제 다산출판 사장님하고 이국수님하고 저하고 이제 셋이서 이렇게 이제 식사를 하는 과정에 제가 여쭤봤어요.
네. 네, 네.
왜 이렇게 열심히 봤냐.
네, 네. 네.
그 뭔가 그런 부분 얘기를 했는데 제가 뜻밖의 제가 답변을 듣고 <laughs> 깜짝 놀랐어요. 교정을 봐온 부분에 틀렸다고 나오는 부분이 있는 거예요. 예.
아.
우리 이국수님도 에이아이로 다 돌려보신 거예요. 어, 그러니까 교정지를 갖고 그걸 토대로 다 돌려보신 거예요.
네네네.
그런데 저는 카타고 에이아이로 돌렸고 알아보니까 이국수님은
네.
골락시.
골락시, 골락시의 그 AI 프로그램으로 돌린 거예요.
네.
그러니까 프로그램마다 약간의 뭔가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죠.
그러니까 저도 뭔가 미묘한 차이가 조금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laughs> 근데 카타고를 많이는 못 봐서 정확히 모르는데, 예, 약간은 그래도 조금씩은 차이가 있는 거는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치열한 뭐, 뭐 몸싸움이나 뭐 초반 뭐 이런 부분에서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프로그램도 깊은 비슷한 게 있나 봐요.
그쵸, 그쵸.
아, 우리 국수님도 또 에이아이로 다 분석해 보셨구나.
네.
그러면서 한편으로 공부도 많이 하셨겠구나라는 생각 들었어요. 네.
그 이 교수님은 인공지능 활용을 작년 후반부터 시작하셨다라고 제가 인터뷰를 통해서 봤는데
음.
네.
그 명국들을 좀 인공지능으로 분석을 해야 되니까 저절로 공부가 좀 되셨을 것 같은데 이렇게 인공지능 활용해서 집중적으로 공부하신 적이 있을까요?
어, <laughs> 아니요, 이거는 거의 뭐 시작 자체를 워낙 뭐 워낙 늦게 했, 했기도 하고요.
네.
예, 뭐 거의 그러니까 뭐 조금씩은 봤지만 이제 많이 보게 된 거는 이제 처음이라고 봐야 되죠. 예.
음, 그러면 인공지능이 모든 수를 다 맞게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이야기들도 있는데 사람 입장에서 좀 동의가 안 되는 부분들도 좀 많았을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
네. 네, 뭐 그러니까 당연히 좀 오류가 조금씩은 있는 거는 같고요.
네.
근데 뭐 몇백, 몇천 개 중에 조금인 거고 <laughs> 사람은 한 수 둘 때마다 사실 이삼십 분씩 생각해도 모르는 부분이 너무 많아서요. 네, 그래도 그게 절대적으로 좀 그 도, 도움을 많이 받기 때문에 예, 그런 걸 감안해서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예, 뭐 또 보면서 많이 이렇게 놀라고 이렇게 공, 공부가 되는 그런 부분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네.
말씀 질문 드리는 건데, 그 이수가 에이아이는 이수가 맞는다는 걸 본인은 알고는 있는데 받아들이기가 많이 힘든 경우가 많다라고 많은 전 한, 한 프로 기자가 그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이런 그러면 이제 나이가 젊으신 분들이나 중견 기사분들이나 이제 고령, 고령의 이제 기사분들이 약간 받아들였을 때 어떤 느낌이 들었는지가 좀 궁금해요.
네.
어, 지금 그 말씀하신 프로 기사 같은 그런 거는 저도 똑같이 느끼고 있고요. 그러니까 뭐 아까도 마-, 말씀드린 것처럼 뭐 쉽게 말하자면 그 조금 나, 좋고 나쁘다 이런 거를 뭐 한 다섯, 예를 들어서 집으로 얘기하면 뭐 한 다섯 집씩 차이가 나면 좀 그거는 이제 좀 예를 들어서 인정하는 부분이겠지만 뭐, 뭐 한 예를 들어서 반집 한 집 가지고도 이제 에이아이는 이제 이게 좋다 이렇게 나오는 경우는 사실 자기 기풍에 안 맞거나 좀 이렇게 운영하기가 힘들면은 좀 받아들이기 힘들면 사실 그냥 자기 쪽이 원하는 두고 싶은 쪽으로 가는 게 저도 좀 그렇고 아마 그런 기사들도 꽤 있을 거라고 <laughs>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네.
과거에 바둑 잡지나 신문을 보면 프로기사들이 해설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잖아요.
네. 음, 그렇죠.
근데 지금은 이제 바뀌었잖아요.
네.
그래서 인공지능이 해설하는 시대가 됐는데 좀 차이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음. 음. 실제 예전에, 어, AI 이전에 이제 바, 뭐 월간 바둑이나 또 영감이나 기타 뭐 어떤 신문 기전 보면, 음, 어떤 바둑을 쭉 뭔가 관전기 포함해서 이렇게 해설하다 보면 패착, 악수, 완착 이렇게 해서 결정적 패착은 뭐 이수다라고 단정적으로 이제 딱 지적을 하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런데, 어, 요 이제 <laughs> 프로그램 가지고 이 절대 두 정상 간의 대국을 쫙 분석을 해보니까 생각외로 승패, 승부가 너무 많이 바뀌는 거예요.
네. 네.
이거 보니까 과장되면 어떤 바둑은 열 번 이상 바뀌는 거예요. 그 승부에 결정적 영향, 영향을 미칠 만한 수들이 구십 퍼센트 이상 승률이 한쪽으로 딱 형세가 기운 상황에서는 거의 안 바뀌어요.
네. 네. 아,
뭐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수준에서는 <laughs> 언제든지 바뀌더라고요.
네.
이제 그 에이아이는 실수가 없는데 사람인 이상 실수를 하니까 중간중간에 막 실수가 나오니까 그렇게 차이가 좀 나는 것 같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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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예.
그럼 인공지능이 판단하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막 열 번 정도 승부가 막 이렇게 뒤바뀌는 경우가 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이국수님 기억하시기에 대국했던 것 중에 그렇게 막 승패가 많이 바뀔 정도로 이렇게 좀 그 승부를 뒤집을 수 있는 상황들이 많았던 대국이 있을까요?
예. 어, 제가 느끼기에요.
네네. 인공지능하고 상관없이 대국하실 때 아, 한 열 번 정도는 굉장히 많이 왔다 갔다 한 것 같은데.
어, 어, 어. 뭐, 그러니까 그래도 시간이 좀 있는 바둑이면은 그래도 그 정도까지는 보통, 그러니까 제가 느끼기에는 그렇게 그 정도 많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네. 네네. 네네.
뭐 속기전이나 시간이 짧으면은 사실 너무 서로 막 그런 큰 실수들이 많으면은 그 그냥 열 번씩 느끼는 경우도 뭐 종종 있었던 것 같아요.
네네네.
네.
네. 최근 대국들을 보면 인공 승률이 막 구십구 퍼센트에서도 막 역전이 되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음. 음.
그 이창호 구단 그 대국 성향이나 기풍을 봤을 때는 구십구 퍼센트에서 역전되고 뭐 그런 경우는 흔치 않을 것 같아요.
한 번도 없었어요, 제 책에는.
세계에 한 번도 없었나요?
<laughs> 우리 국수님이 이제 뭔가 그런 승률 팔십 퍼센트 이상 승률에서 어 뭔가 승률, 승부가 뒤엎, 뒤엎은 경우는 거, 제가 보지를 못했어요.
네.
보지를 못했고 그, 그 이하 승률. 근데 인공지능에서 이제 그 승률 프로그램이 승률이 나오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근데 프로그램에 보면 이제 승률 뭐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보면 야, 이길 확률이 팔십 퍼센트야? 구십 퍼센트야?
네네.
그럼 결정적으로 그냥 다 이겼구나 생각을 하는데 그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라는 게 집 차이를 보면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그죠?
네네.
크지 않아서 이게 뭔가 좀 자주 뒤바뀔 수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제가 여기저기서 들어봤을 때는 프로기사들이 얘기할 때 승률 그래프가 뭐 칠십 정도라고 나오면은 그때는 기사들이 느꼈을 때는 그냥 할만하다, 팽팽하다라고 느낀다고 하더라고요.
음. 예, 뭐, 뭐, 그러니까 바둑에 따라 조금씩은 다르겠지만 보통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면은 그냥 약간 편하다 정도 느낌이지 사실 둘 때는 예, 뭐 그렇게 많이 좋다고 못 느끼는 경우도 되게 많아가지고요.
네네. 네. 음. 네네네.
예, 그냥 못
음.
그 제가, 예, 제가 이제 언급한 열 번 정도 승부 뒤바뀌었다는 부분은
느끼고 갈.
네네.
이제 그런 부분이죠. 그러니까 인공지능은 뭐 한두 집, 두세 집도 정확히 짚어내니까 다 승패가 오갈 수 있는데 사람은 이제 그런 부분까지를 이제, 예, 그냥 비슷한 감으로 두니까.
네. 네.
근데 그 감이 승부에 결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수들이 많이 등장하니까 그런 것 같아요.
네네.
예.
그 과거에 최규병 구단 인터뷰하는 걸 본 적이 있는데 이창호 구단이 인공지능을 연구하고 기사들과의 교류를 통해서 아이디어를 나눈다면 기량이 훨씬 늘 것이다라는 이야기를 하셨어요. 네. 어떠세요? 인공 연구가 확실히 좀 기량 <laughs> 상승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실까요?
아, 이, 아, 인공연구예요?
네네.
예, 뭐 모든 기사한테 다 당연히 도움이 되는 것 같고요.
음.
음, 기사들에 따라서는 어떤 기사는 어, 너무 인공만 이제 보다 보니까 그 특색도 없어지고 이게 이렇게 도움이 되는지 잘 모르겠다.
그런?
나랑 너무 기풍이 안 맞기도 하고 그런 이야기를 좀 해서 안 보는 또 분들도 계시다고 들었거든요.
아, 네. 효율적으로 보는 게 사실 그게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어떻게 보면 너무 어려운 부분은 사실 봐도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또 많이 있어가지고요.
네네. 네. 저, 네.
네, 그걸 어떤 식으로 본인한테 맞게 이렇게 도움을 받는 거는 사실 기사마다 이제 연구해야 될 부분이라서 정답은 저도 잘 전혀 모르니까요.
네네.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지금 이제 우리 육수님 지금 똑같은 질문인데 프로들 사이에 뭔가 공동 연구가 지금도 여전히 좀 뭔가 좀 활성화돼 있나요? 우리 사원들 사이에?
글쎄요, 지금 뭐, 그러니까 국가대표 쪽은 당연히 이렇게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외에는 개-, 개인, 개별적으로 이렇게 연구실이나 이런
네네.
음.
경우라서 저도
아니 이제 왜 그런 말씀을 드리냐면 예전에 그런 어 뭔가 공동 연구 분위기가 뭔가 그 형성된 거는 그러니까 나도 뭔가 어떤 수를 좋은 수를 알고 있고 또 다른 참여한 여러 프로들이 이제 같이 공동 연구하면서 서로 공유하면서 상대방의 정보도 좀 얻고 이런 의미가 좀 있을 수도 있잖아요.
네. 네네.
그렇죠? 근데 에이아이는 그 자체가 답이란 말이에요. 어떻게 보면.
네네.
그러니까 굳이 뭐 연, 공동 연구할 필요 있겠어? 에이아이로 나 혼자 열심히 공부하면 되지?
네네.
이런 분위기가 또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 분위기가 좀 있는 게 그 실제로 신진서 구단 같은 경우는 자기만 가지고 있는 그 수들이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물어보잖아요.
음, 음,
그러면 그러면 뭐 이렇게 준비를 얼마나 철저히 했나요? 막 이런 이길 수 있는 뭐 비법이 있나요? 이렇게 물어보면은 있는데 요건 아껴놨다가 <laughs>
음, 음.
음,
결승전에 뭐 이렇게 좀 중요한 대회 때 써먹으려고 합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당연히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어, <laughs> 음.
네. 이창호 구단이 삼삼을 팠다 막 이런 제목 기사 보신 적 있으세요?
아, 네, 뭐 한두 번은 본 것 같아요. 네.
이게 상대가 화점을 주지 않고 걸치지 않고 화점을 주면 걸치지 않고 곧장 그 속으로 파고드는 이 수법이 에이아이랑 대면했을 때 인간이 가장 이해하기 힘들었던 부분이라고 알려져 있거든요. 초반에. 네, 좀 두터움의 대명사인 이창호 구단이 삼삼을 두는 걸 보고 많은 분들이 엄청 놀라셨는데 이런 반응들이 좀 부담되거나 이러진 않으세요?
어, 뭐, 뭐 지금은 아마 예전에는 그런데 지금은 이제 워낙 뭐 익숙해진 기사들이 많이 익숙해져가지고 괜찮다고 보고요.
네네.
네, 뭐 근데 이미 삼삼을 많이 파진 않았지만 이미 판 거에 대해서 이제 뭐 좋고 그거에 충분히 한 수의 가치가 너무 훌륭하다고 이제 느끼고 있기 때문에 예, 지금은 전혀 그런, 그런 게 많이 약해진 상태예요.
네네. 네.
<laughs>
그 한동안 인공지능과 사람의 치수는 어느 정도 될지에 대한 논의가 좀 활발하게 이루어진 적이 있어요.
뭐 예를 들면 뭐 현재 랭킹 일 위 신진서 구단은 세 점 놓고 두면 백 퍼센트 이긴다는 건 아니지만 이길 자신이 있다라는 얘기를 했었고, 은퇴한 이세돌 구단은 선에 두는 게 맞지 않을까? 뭐 두 점을 깔고 두는 것보다는 바둑이 그게 훨씬 재밌어질 것 같다라고 말을 했었거든요. 네, 어떠신가요? <laughs>
아, 치수가요?
네네네.
막연하지만 뭐 그래도 두 점에는 쉽지 않을 것 같고요. 뭐 세 점 정도 돼야 그래도 뭐 유리하지는 않을까, 그 정도 느낌이야.
네.
<laughs>
음, 네네네. 네, 그럼 이제 두 분께 마지막 질문 드릴 텐데요.
음, 음,
먼저 교수님. 네. <laughs> 이번 연구는 이창호 구단이 세계 최고의 정상권에 있었을 때 에이아이 실력 차이가 어느 정도인지 명확하게 보여주는 좋은 자료가 될 것 같은데 작업하시면서 어떠셨나요?
음, 네. 음, 예. 어떤 부분에서 말씀하세요?
어, 그 에이아이와 실력 차이가 어느 정도인지 좀 명확하게 좀.
초반 포석 부분에 있어서는 그러니까 기존에 뭐 유행했던 포석들, 뭐 고바야시 포석이나 사면성 포석이나 기타 뭐 미니 중국식 포석이나 중국식 포석, 그게 이제 다 아니라고 얘기를 하니까 뭐 그 부분에서 제가 뭐 언급하긴 그렇고, 어, 중요한 게 이제 결국엔 바둑이란 원리는 똑같거든요.
네. 네네. 네. 네.
그러니까 최고의 효율, 능률성 이거든요. 그 아주 정확한 수읽기를 통해서 뭔가, 어, 그 어떤 돌의 효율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변화를 일, 일궈낼 수 있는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
네. 네.
어, 이게 이제 에이아이와 사람의 차이라고 봐요.
바둑 기풍이나 스타일에 대한 좀 낭만이 있었던 시대를 쭉 거쳐 오셨잖아요. 뭐 좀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뭐 고바야시류나 무슨 뭐 이런 것들이 있고.
음. 음, 우주류 뭐 <laughs> 다케미야.
네네네네. 근데 그 기존에 유행했던 포석들은 다 아니다라고 인공지능이 말하고 있다고 하는데 좀 이런 것에 대한 서운함? 뭐 약간 <laughs> 아쉬움 이런 게 좀 있으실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어떠실까요?
네, 뭐 당연히 <laughs> 그런 게 있고요. 뭐 근데 뭐 좀 기대를 해보자면 인공도 이렇게 예를 들어서 며칠 전에 돌리고 또 다음에 도시면 약간씩 변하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인공도 지금 계속 어제 한 말이 오늘 바뀌는 경우도 있고 해서 뭐 그러니까 그게 아주 많이 나쁜 이런 경우는 당연히 좀 안 좋다고 이제 느끼겠지만 미세하게 이렇게 약간 나쁘고 이런 정도는 사실 다시 또 바뀔 여지가 충분히 있다는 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그렇게 좀 생각하는 편이에요.
음, 네. 네.
여러 포석에 대한 낭만, 향수.
네네.
음, 근데 이제 그런 부분들은, 음, 실제로 보면 이제 그 정상권에 있는 프로의 관점이고, 우리 이제 일반 아마추어 동호인 같은 경우는 사실은 예전에 그 바둑으로 둬도 크게 차이가 없어요.
네. 네. 네.
<laughs> 차이가 없어요. 차이가 없고, 결국엔 바둑의 진리가, 아, 제 나름의 이제 진리는 결국에 이제 효율성인데, 보면 이제 일반적으로 입문자들 가르칠 때, 어, 집의 효율성 할 때 귀, 변, 중앙 다 그렇게 가르치거든요.
네. 네. 네.
그렇잖아요.
그런데 이제 아까 말씀드린 이제 그런 그 낭만에 젖은 그 포석들, 어? 다양한 유행 포석들은 보면 다 기본적으로 보면 거의 대부분이 변을 지향적인 거예요. 귀가 효율이 제일 높거든요. 변으로 가는 포석은 다 아니다라고 에이아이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산삼을 파게 되고 고목이나 외목이 사라지게 되는 거고 같고 그런 것 같아요.
이창호 구단도 이번 시간을 통해서 좀 인공지능하고 한참 가까워지셨을 것 같은 느낌인데 맞나요? <laughs>
아, 예, 이번이요? <laughs> 네.
이번에 이 책 연구를 통해서
그렇죠. 저야 뭐 이제 인공 공부한 지가 오래 안 됐기 때문에 네, 계속 공부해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좀 앞으로 인공지능을 적극 활용하시는 이창호 구단의 모습을 좀 기대해봐도 좋을까요? 새로운 모습을? <laughs>
네, 뭐, <laughs> 뭐 열심히 예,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지켜봐 주세요.
사실 그 에이아이가 나오고 난 이후에 제일 당황스러운 어, 그 관계자들이 굉장히 많지만 저도 그 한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
네.
왜냐면 기존에 제가 바둑책을 많이 냈잖아요.
네.
그런데 에이아이가 어, 출현하고 난 이후에 이론이 바뀌고 수들이 다 바뀌어가지고 기존에 나온 책들이 다 어떻게 보면 어, 무용지물이 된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일반 아마추어 또 이제 배우는 학생들 어, 뭔가 납득할 만한, 이해할 만한 어떤 이론을 다시 정립을 해야 되는 거예요.
네.
그렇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연구를 많이 하고 고민이 많이 되는 상황입니다. 아무튼, 음, 아무튼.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빨리 끝났네.
감사합니다. 네.
아.